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옥채널입니다. 예, 오늘도 저희 베란다에서 키우고 있는 우리 선인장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개발선인장하고 가재발선인장들 지금 정말 예쁘게 예쁘게 꽃이 피어가 있는 그런 중인데, 지금 꽃몽오리가 아직은 피지 않고 맺어 있는 것도 있고 활짝 핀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여기 우리 노랑잎을 가지고 있는 우리 가재발선인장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먼저는 그 꽃송이 하나 있을 때 보여드렸는데요. 지금은 이제 꽃송이가 많이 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꽃들이 지금 많이 펴 있어요. 아, 여기는 너무나, 여기는 꽃송이가 하나 벌써 지었네. 예, 여기도 지어가고 있어요. 지금 예, 꽃이 하나는 피고 하나는 지고 그러기 때문에 이거를 다 폈을 때, 만개했을 때는 참 영상 찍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꽃 몇 개만 펴 있어도 너무너무 예뻐요 지금. 예, 꽃 색깔은 노랑잎에서 이런 예쁜 꽃이 나오다니 정말 이렇게 쏙쏙 진짜 올라와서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네요. 속에는 분홍 잎이고 분홍 꽃입니다. 그리고 겉에는 하얀 꽃인데, 그러니까 흰 분홍 꽃이죠. 흰 분홍 꽃인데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꽃이 피어서 또 이렇게 정말 아름답게 이렇게 또 만들어 주네요. 이 선인장을 크게 대품으로 키워서 아주 멋있게 한번 키워볼 생각인데, 잘 자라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직은 어리기 때문에 좀 이제 앞으로 많이 키워야 될 것 같아요. 가재발선인장들은 참 종류들이 많아서 키우기가 아주 좋습니다. 꽃 색깔이 너무너무 많아요. 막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가지각색 참 종류가 많기 때문에 종류별로 이렇게 키우면 너무너무 키우는 재미도 있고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원종 개발선인장은 몇 가지가 안 돼요. 봄에 피는 그 원종 개발선인장하고 겨울에 피는 원종 개발하고 이제 있기 때문에 꽃 색깔은 한 세 가지인가 네 가지인가 됩니다. 그 원종은. 그런데 가재발선인장들은 아주 참 꽃이 너무너무 꽃들이 많아요. 가지수가 많기 때문에 너무 키우기가 좋고 좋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노랑잎을 가지고 있는 우리 가재발선인장이 눈에 확 띕니다. 가깝게 보면은 더 노란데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 정도로 지금 보이고 있는데 햇빛을 보면 더 노래지고 더 아름답고 좋습니다. 이런 애들이. 아, 세상에 꽃들이 이런 잎에서 톡톡 튀어나와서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꽃을 보여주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여기 또 이 선인장도 역시 물 줄 때는 겨울에는 항상 물 줄 때 조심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흙을 보면은 흙이 바싹 말라 있어요. 손가락으로 찔러보고 밑에까지 말라 있을 때 이렇게 물을 조금씩만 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계절마다 물 줄 때는 다 다른데요. 이제 겨울에는 보통 보면 물을 좀 많이 아껴서 줘야 됩니다. 예, 꽃 필 때도 꽃몽울이 있을 때는 좀 신경 써서 이렇게 줘야 되고요. 수분이 또 있어야 또 꽃이 피기 때문에 또 꽃 없을 때는 뭐 한 달에 한 번씩 줘도 죽지 않고 사는 그런 가재발선인장이나 개발선인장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해옥채널에 오셔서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릴게요. 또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